완료되었습니다.
안 넘쳤다.
주유기 노즐을 주유기에 걸어주시고 연료캡을 닫으.
개꿀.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갑시다. 자, 뚱남이는 항상 이렇게 출발을 합니다. 둥가 둥가 둥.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열 시 오십팔 분인데 이 시간이면 제 배꼽시계가 울리고도 남을 시간이라 네, 같이 먹을 줄 알고 안 먹었죠. 네, 마음에 듭니다. 빵댕이 아픈 거 말고는 뭐 예쁘고 예쁘고 그거 말고는 뭐 다, 장점이 더 없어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이 새끼 뭐야? 어, 이 새끼 봐라. 내가 만만하게 보이나? 이거나 먹어라.
From the top, let's go. What? What? Here we go now. Batman scoop on the mic. Mix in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 This is what I was fucking born to do. Six, let's go.
어. 어.
이야, 이 맛에 라이딩하지. 저 라이딩 처음입니다. 어, 왼쪽으로 낄 수 있으면 끼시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가도 상관없어요. 가죠?
들어, 들어오시지요.
왼쪽으로. 아, 오른쪽으로 다시 끼겠습니다.
네.
와, 고라니는 없겠죠? 바다니까.
아, 그 죄송한데 고라니, 예, 고자만 들어도 제 발작 버튼이라
<laughs>
언급은 좀 삼가 <laughs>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 길이 안 좋아요. 조심.
조심하세요. 그 제 실물 후기 어떠셨나요, 빠두님? 그래도 아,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저, 저도요.
<laughs> 예, 그 끼리끼리 논다는 말이 있잖아요.
아, 네.
<laughs>
아까 반대편에 바이커분이 인사해 주셨어요. 여자 바이커 분이셨는데
아, 그러면 저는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바이크를 처음 타다 보니까 반대편 차선까지 신경 쓸 겨를이 없네요. 뚱남님 혹시 뭐 좋아하시는 거 있으신가요? 음식? 아, 똥 빼고 다 드세요? 바다는 어쩔 수 없이 칼국수가 많은 것 같긴 해요. 굴떡국. 똥 빼고는 다 드신다면서요.
그거는 컨셉.
사실 까다로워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잘 한번 찾아볼게요.
네, 매, 매운 거 잘 못 먹고요. 비린 거 잘 못 먹고요.
어, 저 앞에 망고도 파네요.
망고 안 먹어요.
오, 바다 냄새 나요. 음,
아, 바다다. 아, 시원해.
와. 아, 여기가 주차장이구나. 아, 왼쪽이 해변이네요.
여기 칼국수 집밖에 없는데요.
그러게요. 편의점 있고. 불닭볶음면 좋아하세요?
아,
여기 근데 칼국수집, 조개구이집.
진짜 편의점?
일단 해변 한번 봐요.
아, 오케이.
어, 고양이다.
어, 엄마, 아, 엄마, 아. 어, 바다 간다. 엄마, 아. 엄마, 아.
진짜 면 많이 주셨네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다 먹을 수 있을까?
냉기기만 해봐. 설거지하고.
네.
밥 얻어 먹어서 커피는 제가 삽니다.
아이, 제가 사겠습니다.
아니, 이런 데 왔으면 나 잡아봐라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
잡아드릴까요?
뭐였나? 돌 던질 거잖아요.
콜? 가위바위보로요?
빠꾸 없이 가위바위보.
단판으로 딱 한 판만 할까요?
콜. 보내실 건데요.
저는 남자는 묵 내겠습니다.
오케이, 확인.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으아! <laughs> 에이! 뚱남님 다 젖으셨네요? 난 옷 갈아입어야지. 옷 갈아입어야지. 출발. 와, 와, 미쳤다. 오, 추워, 추워, 추워. 여름에 탈 때는 이렇게 뿌려야겠구만. 물때 확인하라는 안내판이 있네요. 이 물때를 어떻게 확인하죠, 이거를? 오, 오, 물 들어오고 있나요? 어? 제가 저 앞에 가서 아주머니한테 여쭤볼게요. 오, 사장님 혹시 여기 물 언제 들어와요?
물 한 한 시간쯤 오면 들어와요.
아, 한 시간 뒤에요? 아, 감사합니다. 오, 씨. 오호, 오호, 이, 이 녀석이, 오, 오, 이 녀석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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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프로 어디 갔지? 아, 여기 있구나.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더 빨리 뛰겠다.
오케이.
아, 위험해요, 위험해요. 다른 사람 유튜브 영상으로 볼 때는 저런 걸 힘들어해, 저런 걸 어려워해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와, 한번 지금 미끄러져 보니까 빨리 못 가겠네. 측도에 가가지고 한번 바다에 빠지려 했는데 무서워서 측도를 들어갈 수가 없네. 나중에 좀 적응되면 다시 한번 도전해 봐야겠다. 아, 왔다.
라이딩 브이로그 뭘까요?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뭐죠 이게 오늘?
어, 수요 없는 공급입니다.
힐링 시켜준다더니
이 바닷가에서 시원한 물 맞고 오토바이도 타고 이게 힐링 아닙니까?
저한테 캠핑 가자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캠핑인가요?
캠핑하는 사람들을 봤죠.
아, 그 지금 오토바이를 바꾸셨잖아요, 빠두님이.
네네네.
브이스트롬 이오공의 장점과 단점 한 가지씩만 말씀 가능하실까요?
아니요.
네.
브이스트롬 이백오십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김포 인천에서 여기 영흥도까지 타고 왔지만 제가 이전에 탔던 슈퍼커브랑 비교를 해보면 엉덩이가 덜 아픈 것 같아요.
네. 그게 장, 아, 음,
몸이 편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그런 마인드로 탄다면 커브보다는 뭐 당연히 몸이 많이 편한 것 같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지금 한 반나절 정도 타본 게 다기 때문에 아까 같은 그 돌밭 같은데 슈퍼커브는 내 몸으로 뭔가 이 오토바이를 컨트롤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어 많이 힘들더라고요.
네. 네. 무게가 무거워서 그런 건가요?
그쵸. 아무래도 무게감이 조금 있는 것 같고 저는 앞으로도 만족하면서 탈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제가 빠도님을 뭐, 뭐 영상으로만 오래 봐왔지만 이 바이크는 예를 들어 몇 개월짜리다 그런 감이 지금 있으세요 혹시?
네. 아유, 이, 이 오토바이는 제가 뭐 사고가 나가지고 폐차를 해야 된다거나 어, 제가 더 이상 오토바이를 타고 싶지 않다거나 어, 이런 상황이 있지 않은 이상은 아마 계속 타지 않을까
네. 아, 아, 네.
싶습니다.
네, 이거 박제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편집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아, 아, 앉아보니까
네네.
종아리랑 허벅지 쪽에 열이 조금 올라오던데, 어, 오늘보다, 오늘도 더웠지만 오늘보다 더 더운 여름에도 괜찮을까요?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도 어, 제가 직접 만지고 있는데 전혀 안 뜨거워요.
네. 전 아까 뜨거웠는데?
그거는 어, 잘못 만지신 거예요?
네. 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브이스트롬.
아, 저 브이스트롬 이거 안 팔 거라니까요.
이거 진짜 박제시켜야 된다. 저 통화도 하면서 가고 있어서 여러분들 음성 녹음 보관해 놓을게요.
핸드폰 안 떨어지나요?
어, 신강물 거치대 좋네요. <laughs> <laughs> 싱가몰 거치대 짱짱맨 진짜 안 떨어져. 한 번도 떨어진 적 없긴 해요 이거. 근데 오늘 저희 카메라 끄고도 많은 얘기들 나눴고, 저 아까요 카페에서 저한테 얼차려 주셨잖아요.
언제요?
똑바로 안 하냐면서.
그러게 바다에 빨리 빠지셨어야죠.
탑박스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질문이요?
네.
질문권 아까 세 장 다 쓰셔가지고 이제 더 이상 안 됩니다.
라이브 방송 브이스트롬 언제 가능한가?
뭐 한 다음 주 정도가 되지 않을까. 아, 근데 모르겠어요. 네.
두루뭉술한 답변을.
<laughs> 저는 못 지킬 약속은 하지 않습니다. 와, 보이면 또 인사해야지.
슈퍼커브 타면서 인사 받아본 적이 없으신 거예요?
어, 한번 받아봤죠.
그때 배달통을 달고 계셨나요?
네, 제가 먼저 인사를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이렇게 저희 오늘 라이딩 다녀봤잖아요. 배달 오토바이들도 라이딩을 온 분들이 좀 계셨는데, 배달 오토바이들한테는 인사를 안 해주는 그런 문화에 대해, 문화라기보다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어, 두 가지 생각이 드는데, 저도 배달 오토바이 배달통을 달고 라이딩을 해본 입장에서 손인사를 많이 안 해주시더라고요. 거의 안 해주셨죠. 그걸 보고 아, 뭐야, 나는 배달통 달고 있어가지고 어, 인사를 안 해주나?
네. 네.
일반적으로 그냥 취미로 밖에 바람 쐬러 오토바이를 타고 나오신 분들은 무시해서가 아니라 저분들은 생업이나 부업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는 분이시고, 그분들한테 손인사를 하는 건 그분들한테도 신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아닐 수도 있죠.
음.
진짜로 그냥 배달 오토바이라는 이미지, 인식 때문에 무시를 하고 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라이딩 나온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바이크 타는 분들의 그런 문화? 이렇게 지나가면서 손인사하는 그런 문화를 처음 겪는 거다 보니까 괜히 더 들떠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있을 것 같고, 계속 바이크를 타시던 분들은 어 뭐 인사를 하든 말든 굳이 뭐 인사를 꼭 해야 하나?
아, 네. 네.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아.
아, 이거 말이 안 된다.
이십구 킬로미터 가는데 한 시간 반이면 굉장히 막히는 거죠.
삼십 킬로미터로 한 시간을 가면은 삼십 킬로미터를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한 시간 반, 반을 운행해서 간다는 얘기네. 평균 속도, 평균 속도.
네, 저 안 가도 돼요.
다녀오겠습니다.
네.
동남아시아.
아, 여기 세차장 출구. 오토바이 좀 옮길게요. 어, 으짜, 으짜, 으짜.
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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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키로수가 백 킬로미터가 훌쩍 넘어가는데 엉덩이 많이 아프시죠?
엉덩이 엄청 아프고 그래도 하지만 견뎌냈다.
다음에 한 번 더 라이딩을 가자고 하면 가실 의향이 있으실까요?
네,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저도 뭐 첫 번째 라이딩을 배뚱남님이랑 하게 돼가지고 기분 좋게 잘 다녀왔습니다.
영상으로는 짧게 나가겠지만 진짜 개고생 많이 했습니다. 신호도 엄청 걸리고
하긴 뭐 이십 킬로미터 정도 거리를 뭐 한 시간 반 정도 이렇게 와버렸으니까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따가 저기 바이크 세워놓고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아, 네네네.
배꼽 고생하셨습니다.
아. <laughs>